여기서 이제 데모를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인터페이스가 아주 제 마음에 쏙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창의적인 작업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AI를 활용해서 더 인간적이고 제 스타일에 맞는 작업을 할 수 있느냐가 아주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Claude 3.7 소넷이 창의적인 글쓰기나 컨텐츠 제작에 어떤 점이 좋아졌는지 궁금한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주 커다란 향상이 있습니다. 자, 결국 중요한 건요, 이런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클로드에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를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침에 컴퓨터를 켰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컴퓨터를 켰는데요, 여기 제가 주로 쓰는 모델이 Claude 3.5 소넷이었습니다. 그런데 3.7로 바뀐 겁니다. 이게 뭐지? 네, 그래서 급하게 찾아봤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 Anthropic, 이 Claude 만든 회사에서 이 모델 이름 체계가 있습니다. Claude 3.5 Haiku라고 있죠. 그리고 여기 소넷, 그 다음에 이제 Opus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선 지금 안 보이는데요. 여기 모 모델로 가면 보입니다. Claude 3 Opus라는 게 있죠. Haiku, Sonnet, Opus 이 순서대로 모델 유형이 있습니다. 세 가지 모델 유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모델이 version up이 되는 겁니다. 모델 버전이 있는 거죠. 그래서 3.5 소넷, 3.5 Haiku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3.5 Opus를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3.5 Opus가 안 나오고요. 3.7 소넷이 돼버린 겁니다. 이런 결정을 왜 했을까요? 아마도 여러 요인들이 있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이 딥러닝 모델 개발에 엄청난 컴퓨터 자원과 시간이 필요로 한데요. 모든 유형의 모델을 동시에 업그레이드 하기보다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모델에 집중하기로 결정한 것 같아요. 이 소넷이 이 성능과 비용 측면에서 좀 가장 균형 잡힌 모델이라 많은 사용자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선호하고 있고요. 오픈 AI의 GPT-4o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네, 4o와 같은 경쟁 모델에 대응하기 위해서도 업그레이드 소넷에 집중하는 게 더 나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소넷을 3.7로 업그레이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이번에 이 클로드에서 hybrid reasoning 모델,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추론 모델을 새로 선보였습니다. 아주 중요한 기술인데요. 이걸 적용할 때에도 Opus보다는 이 소넷이 이런 새로운 기술을 테스트하는 데는 훨씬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hybrid reasoning 모델, 이게 도대체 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해서요, 두 개의 사고방식을 적용한다는 겁니다. 이 하이브리드, 이게 두 개를 섞는 거 아니겠습니까? AI가 답을 할 때 두 개의 시스템을 통해서 답을 한다는 거고요. 첫 번째 시스템이 이 직관적이고 빠른 사고로 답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운전 중에 장애물을 보고 핸들을 이렇게 꺾는 것처럼요. 어떤 현상을 보고 즉각적으로 우리가 답을 내는 걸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의식적이고 분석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수학 문제라든가 아주 복잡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주로 쓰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시스템을 통합해서 답을 내는 겁니다. 간단한 질문에는 빠르게 대답하고요. 그리고 복잡한 문제에는 좀 더 고민하고 분석해서 정확한 답을 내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기존 모델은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서 즉각적인 응답을 생성하는 데 집중했다고 하면요. 이제는 복잡한 추론을 통해서 전체 숲을 바라보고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에도 집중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hybrid reasoning 모델이 이제 탑재가 됐기 때문에 클로드에서 이걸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프롬프트 창 밑에 보면요. 이 모델 선택하기 있고요. 그 밑에 보면 이 thinking mode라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 노멀 그 밑에 보면 extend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확장 사고 모드겠죠. 요걸 이렇게 누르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체크가 되면서 활성화가 됩니다. 요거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수학이라든가 이 코딩할 때 적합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현재 버전에서는요, 이 사고 과정, 자, 이 thinking 과정을 단순히 볼 수만 있고요. 그 중간에 개입해서 여러분들이 수정을 요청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실시간 상호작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중에는 다 해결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API, 클로드를 어떤 시스템에 개발을 할 때는 한 가지 또 유용한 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Max Thinking Tokens라는 건데요. 파라미터를 이용을 해서 AI가 얼마나 깊이 생각할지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생각하는 시간은 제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API를 통해서 접근을 하면요. 그런데 지금 웹 인터페이스를 쓸 때는요, 단순히 그 사고 과정을 볼 수만 있습니다. 조절이 불가능한 거예요. 아주 간단한 질문, 예를 들면 점심 메뉴 추천해줘, 이런 간단한 질문에는 빠른 응답이 필요하죠. 그런데 우리 회사의 5년 사업 계획을 분석해줘 같은 복잡한 요청에는 더 깊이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할 때 그것에 맞는 AI 모델과 기능이 세팅이 돼야 되는 거죠. 벤치마크 테스트 방식에서도 실제 비즈니스 환경에서 필요한 능력을 측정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특히 두 가지 영역에서 Claude 3.7 Sonnet이 큰 진전을 보였는데요. 첫 번째는 코딩 관련된 겁니다. 자, 이전 모델들이 여기 보면 비슷비슷하죠. 대부분이 49% 정도에 머물렀다고 하면 이 Claude 3.7 Sonnet이요, 70% 이상 성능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커다란 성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잡한 코딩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아주 크게 향상됐다는 뜻입니다. 이제 버그 찾고요, 기능 구현하고 그리고 코드를 최적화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유능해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agentic 도구 사용, agentic tool use 관련된 내용인데요. AI가 실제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면서 다양한 도구를 일관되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고객 서비스 AI가 다양한 상황에서 적절한 도구, 예를 들면 주문 조회, 환불 처리, 기술 지원 등을 선택하고 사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 이런 영역들이 실제 업무 환경에서 AI를 배치할 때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벤치마크가 보여주는 결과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AI가 더 이상 똑똑한 장난감이 아니고요. 실제로 업무 사용성을 점점 향상시키고 있다는 아주 좋은 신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사용 사례를 보면 이 Claude 3.7 소넷의 진정한 가치가 더 드러납니다. 이번에 이제 Claude Code라는 것도 함께 선보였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이 hybrid reasoning 모델의 능력을 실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입니다. 자, 이 Claude Code, 자, 여기 영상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데모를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인터페이스가 아주 제 마음에 쏙 드는데요. 우리 과거에 도스 인터페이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자들에게는 아주 친숙한 환경이죠. 네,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입력해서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네, 코드를 개발하는 시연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터미널에서 대화하면서 코딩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도구고요. 중요한 점은 단순 하나의 코드에 국한된 게 아니고 이 code base 전체, 그러니까 개발 프로젝트에 관련된 모든 소스 코드들을 분석해서 가장 적합한 코드를 제안해주고 또 문제를 수정하고 실제로 최적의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한다는 겁니다. 저도 AI를 활용해서 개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전체 시스템을 이해하고 AI가 코드를 개발하는 부분은 좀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Claude, 이 hybrid reasoning 모델을 토대로 만들어진 이 Claude Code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시에서는요, 웹 관련된 서비스를 개발하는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문제가 수정이 되고요. 그리고 요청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아주 흥미롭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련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준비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술적인 이야기도 흥미롭긴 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창의적인 작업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AI를 활용해서 더 인간적이고 제 스타일에 맞는 작업을 할 수 있느냐가 아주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Claude 3.7 소넷이 창의적인 글쓰기나 컨텐츠 제작에 어떤 점이 좋아졌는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주 커다란 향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글을 쓸 때는요, 중요한 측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양과 품질이겠죠. 이 양이라고 하면 이 문맥 이해 능력, 그리고 한 번에 생성할 수 있는 텍스트의 분량을 의미하고요. 이 품질은 그 내용의 깊이, 일관성, 창의성을 의미합니다. 자, 흥미롭게도요, 이 Claude 3.5 그리고 Claude 3.7 소넷 사이에 이 최대 출력 용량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 두 모델 모두 한 번에 약 한 4,000에서 5,000 토큰 정도고요. 영어 기준으로 보면 한 3,000, 3,500 단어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그 품질에는 현저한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이 같은 크기의 두 컵에 수돗물과 고급 생수를 한 거랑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용량은 같아도 이 내용물의 품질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Claude를 활용해서 글을 쓰면 뭐 한 300페이지 정도의 소설을 썼다고 치면 그 두 소설이 페이지 수는 같지만 한쪽은 아주 평범한 이야기고요. 한쪽은 아주 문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가치가 있는 책이 되는 거죠.
이 차이점이 뭐냐면 내부 신경망 구조가 훨씬 더 정교해졌고요. 훈련 데이터도 더 넓고 다양해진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요, Claude 3.7 Sonnet을 가지고 그 차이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계속 Claude로 글을 쓰는데 이 3.5로 작업할 때하고 이 3.7 작업할 때 아주 큰 차이점이 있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그 정량적 수치도 향상이 됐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의미 있는 작업 결과물은 여러분만이 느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한국어 관련 능력도 향상됐습니다. 한국어 이해도는 한 10에서 12%, 한영 번역 품질도 15% 정도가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어 특유의 문화적 뉘앙스 이해도 한 20% 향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글 쓰는 속도도 상당히 빨라졌어요. 자, 그런데요, 결국 중요한 건요, 이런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GPT, Claude, 또 구글 이런 것들 다 계속 발전이 되고 있죠. 그런데 그 각각의 그 고유한 특성과 강점이 서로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도구들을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활용하고 작업에 적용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도구 자체가 아니고요, 이런 도구를 통해서 가치 있고 소중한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이를 좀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만의 예술로 표현해야 되는 거죠. 이런 기술의 발전은 결국 우리 인간의 창조성과 표현력을 확장하기 위한 것이니까요. 자, 이런 맥락에서 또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이 책에서 만나자 Meet at the Book입니다. 이 워크샵은요, 이 단순한 AI 사용법 강의가 아닙니다. AI를 활용해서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한 권의 책으로 만드는 워크샵입니다. 그래서 이 워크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 도구에 대한 전문성을 알게 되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도구가 뭔지, 그리고 여러분만의 작업을 위한 작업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를 찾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워크샵에서는요, AI로 글 쓰는 방법을 배우고 또 출판 작가가 되는 경험을 직접 해볼 수가 있고요. 또 이 권남희 작가님의 curation을 거쳐서 이 작품을 또 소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일기 모집이 2월 28일까지입니다. 3월부터 4주간 매주 수요일 저녁 8시에 진행이 되고요. 자, 원래 50만 원의 수강료가 이번 일기 특별 할인으로 35만 원으로 제공이 되고요. 여기에는 도서비, 강의비, 그리고 수료증, 출판 비용 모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께 작업한 책은요, ISBN이 부여된 공식 도서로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단순한 출판이 아니고요, 소중한 여러분들의 작품으로 탄생이 되는 겁니다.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Claude 3.7 Sonnet처럼 놀라운 AI 도구들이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죠. 하지만 결국 그 도구를 의미 있게 활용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몫입니다. 책에서 만나자 이 워크샵은 그런 의미에서 AI와 인간 창의성의 아름다운 만남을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후 5시는 앞으로도 이 클로드의 놀라운 능력을 계속 좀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